부동산의 모든 썰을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부동남이에요.
부동남이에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남 인기가 하늘을 예, 좀 찌르다가 자꾸 내려옵니다. 더 찔러야 됩니다. <laughs> Pick me, pick me, pick me요. 좀 <laughs> 클릭 클릭 좀 해주세요.
그런 날이 오겠죠.
그런 날이 오겠죠.
네, 그런 날이 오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요, 바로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지하철역과 아파트 가격과의 상관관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런 주제를 갖고 오셨어요. 지하철을, 지하철역이 뚫리면 아파트는 당연히 오르죠.
그러죠.
네.
네.
근데 뭐가 중요하다고 갖고 오셨나요?
근데 이제 이건 세부적으로 좀 나눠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요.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하철역과 관련해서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는 건 세 단계가 있습니다.
어, 세 단계요? 쓰리 스텝, 쓰리 스텝.
첫 번째는 부동산, 아, 저기 저, 어, 지하철역 계획이 발표됐을 때.
국가에서 어, 어디 딱 지하철역을 만들겠다.
계획이, 네, 그렇죠.
옛날에 우리 집이 그랬거든요.
네.
아, 올랐어.
음.
팍팍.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 착공이 되었을 때.
<laughs> 삽할 때.
그렇죠.
아, 이제 삽할. 어, 계, 어, 그렇죠. 계획은 숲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계획은 취소될 수도 있죠.
첫 삽을 파는 순간 올라간다.
확정이 되는 거죠. 지하철이 뚫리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개통이 되었을 때.
팍팍 올라가지.
지하철역. 예.
개통했으니까 아파트가 팍팍 올라가는 거야. 그죠?
아니, 그렇진 않아요. <laughs> 네, 네, 네.
아니, 아니 지하철이 뚫린다는데 왜 아파트 값이 안 올라요? 올라가지. 이상하, 이상하신 분이 전문가라는.
어, 네. 제가 이제 현장에서 느꼈던 느낌을 가지고 한 말씀을 드릴게요.
아, 느낌적으로.
예.
음.
현장에서 경험한 걸 가지고, 느낌보다는 경험을 가지고.
네. 빨리 말해요. 뜸들이지 말고.
네.
<laughs>
계획하고, 계획이 발표되고 착공이 들어갔을 때는 확실히 오르겠죠.
오르죠. 어, 우리 동네 지하철 들어온대.
오르죠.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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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가 올라갔다. 야.
오릅니다.
아유, 영순이네 집 천만 원 올랐다.
음.
우리 집은 이천만 원 올랐어, 집에야. <laughs>
그런데 개통이 되면 임평순 아나운서가 만약에 집을 파시는 분 입장에 생각한다면 집을, 집을 팔아야 돼요.
네네. 네, 집을 팔아요, 제가. 음, 음, 음,
근데 우리 집 앞에 아파, 지하철역 계획이 들어섰고 착공이 되었어요.
음. 네.
그리고 개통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그러면 개통된 다음에 집을 파시겠어요? 개통되기 전에 집을 파시겠어요?
개통된 다음에가 제일 비싸니까 팔겠죠. 깔끔한 상태에서.
깔끔하고 지하철역도 이용할 수 있으니까 개통되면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죠.
어, 어, 당연하죠. 응.
근데 중요한 건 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
그, 그렇죠. 남녀노소 불구하고.
집을, 집을 살, 하고 계신 분들은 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네. 어, 저와 같은 생각?
그렇죠. 그러니까 막상 개통이 되면 가격이 올라가기보다는 다소 조정받는 양상이 있습니다.
네. 네. 집 파는 사람, 그러니까 물건들이 많이 나와.
그렇죠. 매물이 많아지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리고 집을 사시는 분 입장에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예, 예, 제가 살아야 돼. 집 사야 되니까.
사시는 분 입장인데 내가 여기 지하철을 이용해야, 지하철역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해야 돼요.
네네. 네.
그럼 이 집을 산다고 가정했을 때, 어, 계획과 착공이 된 시점이에요.
네. 네.
이후에요.
네.
개통이 된 후에 사시겠어요? 개통이 되기 전에 사시겠어요?
개통이 된 다음에 사겠죠?
대, 되기 전에 사나?
이제 가격만 가지고 생각하면 개통이 되기 전에 살려고 하겠죠.
대격. 오케이.
왜냐하면 개통이 된 후에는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예상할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아, 이거는 저 피타고라스 정리도 어렵네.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 개통이 되기 전에는 사려는 사람이 많아요.
네. 네. 아, 그렇구나.
팔려는 사람은 없고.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죠.
아, 그렇죠.
그런데 개통이 된 후에는 팔려는 사람은 많은데 살려는 사람이 이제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는 거예요.
아, 이미 다 올라와 버렸으니까. 아니, 내가 저거 사서 뭐하냐?
올라갔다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저거 사서 뭐하냐? 시세 차익도 못 이루는데.
네, 그렇죠.
아,
그래서 대부분의 지역에서 어, 신도시들이나 이런 데서 지하철이 개통이 되면 가격이 오히려 올라가기보다는 다소 조정받는 양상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예. 네네. 네. 수도권 신도시 역사들에 위치한 아파트 가격도 그렇습니까? 실제로?
어, 실제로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가 개통된 이후에.
아, 그거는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아, 그렇습니까?
일부 지역은, 일부 지역은 오른 지역도 있습니다.
아, 예. 일부 지역. 음.
그런데 그 오른 지역이 지하철역 때문에 올랐다고 오해들 하시는, 사실은 역 때문에 오른 게 아니라 다른 원인 때문에 오른 경우가 대부분이고, 어, 판교입니다.
아, 네. 그게 어딥니까?
판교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이 뚫렸어도 어, 같이 올라가는 했는데 지하철역과 관계없이 판교는 다른 호재들이 많습니다.
네네. 판교는 다 비싸.
그 외에
<laughs> 가격 다, 아, 생각할 것도 없어. 판교는 그냥 비싸.
<laughs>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상권 같은 경우도 지하철역이 개통이 되면 그 지하철역을 통해서 오히려 큰 도시에 가서 소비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상권이 어, 좀 이렇게 다운되는 경향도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어 신도시의 상권이 자꾸 죽어간다는 말이 지하철이 뚫려버리니까 막 강남으로 가고 막 서울로 가고 하니까는 이 오히려 이 여기는 죽는 거야.
그렇죠. 네.
아, 상권 투자할 때도 조심해야겠네요.
그렇죠.
아, 무턱대고 비싼 가격에 들어가지 말고.
예, 오늘은 우리 그 부동남의 어떤 컨셉과는 다르게 좀 심화한 걸 좀 다뤘습니다.
네. 심한 겁니까?
네.
어디서 고소고발 들어오진 않을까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 철도청, 철도청에서?
저희가, 아, 예, 저희 부동남을 잘 구독하여 주시면 이런 아주 심화 팁도 가끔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아, 알겠습니다. 예, 집 팔 때, 살 때, 지하철과의 상관관계 잘 참고해서 분석해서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유, 오늘 정말 고, 교수님 다 오셨어요.
머리 아프시죠?
아, 머리 아파요. 자, 우리는 부동남이야!
네. 부동남이에요. 네.